안녕. 우리는 이제 분원리에 도착해가지고 공설운동장에서 놀 거야. 이제 출동할 거야. 출동.
다 찍고 있어? 오늘도 나는 라이딩을 한다. 내가 라이딩하는 이유는 다이어트다. 5kg 뺀다. 아니, 난 할 수 있다. 10kg 뺄 수 있다. 나는 10kg가 목표다. 10kg가 빠질 때까지 내 라이딩은 멈추지 않는다. 파워 라이드!
힘들어. 벚꽃 날린다. 꽃잎 날린다. Cheers. Cheers.
오전부터 아침 안 먹고 공복으로 라이딩 한 다음에 지금 이제 첫 끼 닥터유의 단백질바.
첫 끼.
그래도 맛있네.
근데 좀 목 맥힌다.
물 있잖아. 아이! 아! 아! 시원하고 좋구만. 야, 바람 하나도 안 불어. 홍가네 왔다.
누구야 얘는?
빵댕이 아니야?
아니.
몰라. 우리는 이제 홍가네에 도착해가지고 더위사냥이랑 물 하나 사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
시원해. 왜?
코.
나?
이게 말라가지고 콧물이. 배 찍었어.
봐봐. 안 보여. 아, 이제 잘 보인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꼬박이도 고생했다요.
오늘 코스 어땠어?
오늘 좋았어, 아주. 항금리를 처음 가봤는데 uphill도 한 남산만큼 길이 되고, 그리고 벚꽃길이 예술이었지, 진짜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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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아. 근데 차가,
근데 이게 오늘 벚꽃 축제에서 그런지 나 분원리에서 벚꽃 축제 하는 거 처음 알았거든?
어.
근데 진짜 오늘 우리가 늦게 와서 그런지 몰라도 차가 엄청 많아.
응. 그러니까 나 분원리에 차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.
우리가 좀 더 일찍 왔어야 됐을 것 같아.
다음엔 몇 시쯤에 와야 할까?
다음에는 한 10시 전에 와야지. 한 9시나 8시?
오케이.
8시나 9시?
좋아요. 또 와요.
9시나 8시?
나 여기 좋아. 또 와요.
8시나 9시?
나 여기 좋아요. 또 와요.
8시나 9시?
<laughs> 나 여기 좋아요. 또 와요.
9시나 8시?
<laughs> 안 올 거야?
내년 봄에 와야지.
또 안 와?
또 와야지.
나 여기 좋아.
여기 괜찮네. 저기 항금리가 우리가 처음 갔는데 차도 없고, 한산하니 좋네.
응. 그니까. 분원리는 뭐 원래 좋은 거 알았고 항금리가 너무 좋다야.
그냥 늦게 왔는데도 차가 없었어.
맞아.
아주 좋았어.
항금리 또 와용.
도와요! 나!